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들어오셨네. 반갑습니다. 어우, 막 들어오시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잘 들리나요? 아, 네, 두 분과 함께 하고 <laughs> 있습니다. 오늘 한번 테스트 해봤어요. 밤이 늦었는데 잠도 안 오고 지금 막 목적지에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아, 배가 고파갖고 어, 저기 양구 시내에서 치킨을 한 마리 사왔어요. 그래서 먹을까 하다가 혼자 먹긴 또 싫더라고. 그래서 혹시 누가 계시나 하고 한번 켜봤습니다. 그때 여수에서 상차지에서 뵀던 분이신가? 그 멋있으신 분? 아, 아니신가? 아유, 우리 까마, 까미 아빠 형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자상하신 형님. 제가 지금 강원도 양구에 와 있어요. 여기서 내일 아침 여섯 시 반에 하차거든요. 그래서 방금 도착을 했는데 밥을 아직 안 먹어갖고 치킨에 소주 한잔 할까 해서 이렇게 먹으려고 하는데 혼자 먹으려고 하니까 되게 처량하더라고요. 아, 나 혼밥 되게 싫어하는데. 그래서 혹시나 하고 방송을 켜봤는데 그래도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밥을 못 먹어갖고 조금만 먹겠습니다. 혹시 양구에 와보신 분 계시나요? 양구? 여기 지금 인제로 넘어가는 길이 끊겼대요. 저기 앞에 지금 막 깜빡깜빡 경고 표지판 서 있어요. 도로 통제. 인제 쪽으로 못 다니네요. 그래서 춘천 쪽으로 돌아왔는데 길이 얼마나 흉악하든지, 아, 밤에 다닐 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요즘 화물 하실만 하신가요? 어, 저는 이제 네 달 됐습니다. 네 달. 요즘 할만하냐, 예전에 비해 어떠냐, 이런 말씀에 제가 정확하게 답변을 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요. 처음부터 힘들었어요. 낭만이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낭만은 없고요. 처참한 현실이 가득합니다. 처참한 현실이 가득한데 그 안에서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낭만을 찾으려고 이렇게 발버둥 치고 있어요. 어유, 어유, 트럭 형님 안녕하세요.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아유, 대유튜버님 오셨는데 제가 먹을 걸 입에 넣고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아유, 아유, 이 손이 무례했네. 아유, 죄송합니다. 대, 대유튜버님 앞에서 제가 음식을 먹는 결례를 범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laughs> 잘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트럭킹 형님이 밥 먹어도 된다라고 허락을 해줘야 먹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못 먹고 있습니다. 아, 배고파 죽겠는데. 쇠주 먹방 보여주세요. 조금만 먹겠습니다. 이게 또 차에서 혼자 달래니 약간 술 기운이 있어야 돼가지고.
네, 딱 반병만 먹겠습니다. 성시경 목소리. 요거는 진짜 제 자랑이 아닌데, 저 진짜 이렇게 좀 늙고, 이렇게 막 얼굴 늙고 못생겨지고 살찌고 돼지되고 머리숱도 많이 줄고 이러기 전에는 이렇게 머리도 많이 길렀거든요. 이렇게 막 기르고 다니고 했는데 그때 성시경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 별명이 성시견이었습니다. 견. 좀 약간 성시경 닮긴 했는데 조금 개 같다고. <laughs> 아, 개 비하 아닙니다. 저 비하입니다. 한글이 한 잔해. 야, 한글이 한 잔 받아 임마. 오랜만에. 응. 자, 짠하고. 강원도 양구이신가 보네요. 저는 경북 울진읍입니다. 저는 그나마 나은 곳에 있네요. 로드라이프 형님, 울진에 계시다고요? 제가 이미 소주를 좀 먹었어요. 운전을 못하니까. 형님 오시면 제가 여기 치킨 하나 드릴게요. 닭다리. 형님 거 여기 남겨놓을 테니까 와서 잡수시고 가세요, 형님. <laughs> 마음만 받겠습니다. 울진에서 양구까지는 거리가 형님과 저와 사이 거리겠죠. 서운합니다. 농담이에요, 형님. 유스형 연세가 몇 살이신가요? 저 올해로 구십삼 년생입니다. 저 구십삼 년생. 벌주 먹을게요. 근데 저도 기사 타보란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어떻게 늑대 새끼가 개 밑으로 들어갑니까? 전 제가 그냥 창업했습니다. 늑대 새끼는 개 밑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또 대유튜버님 오셨네. 아이, 엄마키님 반갑습니다. 아우, 직접 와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대유튜버님이 오셨으니까 저는 밥을 못 먹겠습니다. 원래 대유튜버님들이 계시면 제가 식사를 할 수가 없다고 아까 얘기했는데, 아, 제가 굉장히 이 동네에서 좀 이질적으로 보이고 외부인처럼 보여서 굉장히 경계를 하는 것 같아요. 자꾸 차들이 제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뭐 카니발 또 왔네. 내가 뭐 잘못했나? 여기 옛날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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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꺼지라는 얘기 아닌데, 여기 옛날에 건마키 형님 영상에 나왔던 데거든요. 건마키 형님이 그 양구 왔다가 그 양구 통일관에서 구경 한번 하고 가실라 그랬는데 그, 그날, 그때 이제 안 됐잖아요. 그 주차장에 똑같이 저도 차 대고 있습니다. 요 근처에서 내일 하차가 있거든요. 어, 내가 불, 왜 자꾸 날 쳐다보고 있지? 이렇게 생긴 사람 처음 봤나? <laughs> 저 카니발 라이트 껐는데? 사람 안에 타 있는데? <laughs> 카니발 바카스 아닐까요? 문 잠그겠습니다. 문 잠갔어요. 최근 들어서 제 차 이렇게 스쳐 지나갈 때 저한테 이렇게 빵빵빵빵 하고 가시는 분들이 은근히 계셔요. 저는 이제 바로 알아듣겠더라고요. 어, 너 아는 놈의 새끼구나. 감사드립니다. 저도 같이 빵빵빵빵을 하고 싶지만 제가 그러면 좀 건방져 보일까봐 그냥 저는 이렇게 일어나서 구십 도로 인사하고 지나갑니다.
제 마음 알아주십시오. 구십 도로 이렇게 인사합니다. 카니바가 흔들은, 카니발이 아직 흔들흔들 거리진 않아요. 애무 중인, 아유, 어휴, 큰일 날 뻔했네. 마키 형님처럼 스티커 계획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 건마키, 건마킹이라 불러야 돼. 건마키님은 그 스티커 수익금 전액 기부하시는 거 아시나요? 대단하신 분이에요. 음. 그 저는 스티커 계획 없고요. 혹시나 스티커를 파게 되면 그냥 제가 아시는 분들한테만 나눠드릴 생각이에요. 팔 계획은 없습니다, 저는. 그 저는 막 이렇게 건마키님처럼 부지런하질 못해서 막 일일이 다 그거 주소해가지고 월요일 아침마다 우체통에 놓고, 저는 그렇게 부지런한 사람이 못 됩니다. 소량 만들어서 아시는 분들 드리거나 아니면 만날 때 구독자 형님들께서 달라고 하시면 드릴 수 있을 정도, 그 정도만 준비할 생각입니다. 아이, 이게 가빠를 한 번도 풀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푸는 게 맞나? 다 풀면 되죠, 사장님? 네. 가빠를 풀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길지 오늘. 야, 이거는 뭐 너비 추가 폭이 이 점 육 미터라고 돼 있어. 왜? 볼보, 아 저기 그 뭐지? 엑시언트 오사공인데 어, 압, 압축 달았어. 완쓰리 압축이야. 어.
하차하고 나갑니다. 한 이 킬로미터 정도를 후진으로 빼야 되는데 살려주세요.
조심해라. 야, 이 킬로미터를 후진으로 뺀다고? 아, 쟤 이제 뻥이 늘어갖고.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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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 go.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in my grave. Uh, to the system, I don't wanna be a slave. I've been doing shit my way, uh, or the highway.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range. Cause I grind through the climb, I invite pain. You'll never hear me, bitch, nah, I don't complain. Just gotta flip a switch and you can go and obtain anything you want, anything you need. Your mind's got the key ingredient, it's belief. Uh, they deceive with the negativity, but I just slide right by that energy. Uh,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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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